Budlers를 받기 위한 트론링크 개인 지갑 사용법 안내입니다. 구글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해 주세요. 크롬 웹스토어에 접속해 줍니다. 트론링크를 검색하고 다운로드합니다. 확장 프로그램이 보이지 않는다면 핀 체크를 해주세요. 우측 상단 트론링크 아이콘을 누르고 비밀번호를 만들어주세요. 새로운 계좌를 생성합니다. 화면에 표시되는 시드 단어를 꼭 종이에 적어두세요. 다음 화면에서 방금 나온 시드 단어를 순서대로 눌러주세요. 이제 트론링크 개인 지갑 생성이 완료되었습니다. 구글 신청 양식 페이지에서 항목들을 작성해주세요. 개인 지갑 주소를 복사하고 구글 양식에 넣어 신청해주세요. 트론링크의 에셋 옆 Collectibles 버튼을 누르면 Budlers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